이번 시즌 필수 아이템 크록스 백팩과 토트백으로 완벽한 여름 패션 완성하기. 세련미와 깔끔함이 공존하는 완벽한 아이템, 바로 크록스 클래식 백팩 화이트입니다. 매일 아침 어떤 가방을 선택할지 고민하고 계시나요? 이제 고민은 그만하세요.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이 백팩을 만나면 더 이상 다른 선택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룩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일상생활에서 특별한 날까지 포인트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양한 패션에 완벽하게 맞춰지는 이번 시즌의 must have 아이템으로 여러분의 스타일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크록스 클래식 백팩 화이트로 스타일의 정점을 찍어보세요. 여행의 동반자로 스타일을 담아보세요. 여행짐을 꾸릴 때마다 공간 걱정에 시달리셨나요? 이제는 그런 고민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크록스 토트백 빅사이즈 지비츠 커스텀 여행 가방이 답입니다. 방대한 수납 공간으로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쉽게 담을 수 있으며 나만의 스타일을 지비츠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마음껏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유니섹스 디자인 덕분에 남녀 모두 자신만의 개성을 유지하며 활용할 수 있는 트렌디 아이템입니다. 이 가방과 함께라면 부담 없이 스타일리시한 여행 준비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크록스 토트백으로 당신의 여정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